안녕하세요. 오태훈 자동차 상담소 오태훈입니다. 오늘은 사선주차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면주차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사선주차는 그보다는 조금 더 쉽다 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일단 사선주차로는 오늘이 주차 꿀팁 처음이니까 오늘은 조금 넓은 곳에서 하는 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중구편에는 차와 차 사이에 넣는 꿀팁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주차할 공간은 바로 이곳입니다. 주차를 우측편에다가 할 건데, 내가 주차할 공간이 우측이다. 그럼 최대한 왼쪽 편에 붙여주시고, 내가 주차할 공간이 왼쪽이면 최대한 오른쪽에 붙여주세요. 내 차의 사이드 미러와 주차되어 있는 차의 끝부분을 일자로 맞춰주세요. 예, 지금 제 시선에는 제 차 사이드 미러와 일자로 맞았고요. 그 다음 핸들을 우측으로 끝까지 꺾어주시고 앞으로 들어가 주십니다. 네. 내 차가 라인 안으로 들어왔다면은 핸들을 일자로 풀어주시고, 이 라인에 들어왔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, 차 문을 열고 잠깐 이렇게 라인을 봅니다. 그러면 제 차가 이제 라인 안으로 들어왔잖아요. 이렇게 안으로 왔다면, 네, 제 주차 라인은 지금 옆 차보다는 안쪽으로 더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내 차 사이드미러와 저 차 사이드미러를 일자로 맞춰 주신 다음 천천히 조금만, 조금씩 앞으로 더 가주시면 돼요. 네. 이제 이 앞으로 가주시는데, 이제 앞으로 가주실 때는 차폭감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내 차의 차폭감을 미리 알고 계시고, 실제로 눈으로 보고 차 안에서 봤을 때는 가깝다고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지는 좀 봐주셔야 합니다. 네, 제 시선에는 거의 앞에 벽과 맞닿아 있다고 느껴졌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아직 조금 더 공간이 있습니다. 네, 너무 바짝 붙게 되면은 내 차 범퍼를 긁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하여 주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주차가 완료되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저는 또 우측에 주차를 할 것이기 때문에 왼쪽에다가 최대한 붙여주시고 내 차 사이드미러와 주차되어 있는 차의 그 끝부분을 일자로 맞춰주세요. 지금 운전자 시선에서는 주차되어 있는 차 끝부분과 내 차 사이드 미러가 일자로 맞았는데요. 이제 그렇게 되었다면은 우측으로 핸들을 끝까지 틀어주시고 라인 안에 일자가 될 때까지 들어가 주세요. 라인의 각과 제 차가 일자로 맞았다고 느껴지는데, 어, 잠깐 옆에 차를, 차 문을 열 수 있다면 차 문을 잠깐 열으셔가지고 라인 안에 들어왔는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확인해 주셨으면은 차가 라인 안에 들어왔다면 이제 앞으로 핸들을 가운데로 풀어가지고 앞으로 들어와 줍니다. 네. 네, 내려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차폭감을 키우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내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리셔가지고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서 차폭감을 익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사선주차 꿀팁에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음, 오늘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내가 우측에다가 주차를 할 거면 최대한 좌측에 붙어야 되고, 내가 좌측에다가 주차를 할 거면 최대한 우측편에 붙어 주시고, 내 차 사이드 미러가 주차되어 있는 차의 끝부분과 일직선이 됐을 때 핸들을 끝까지 틀어서 들어와 주셔가지고 이제 내 차가 라인 안에 들어왔는지 확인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만 하시면은 그게 사선 주차도 어렵지 않고요. 어, 다만 이제 차와 차 사이는 조금 달라요. 저희가 차후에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어려운 점이 있으셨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